엄마 여기서 엄마 들어가는 거야?
엄마는 무서워서 안 들어가. 엄마는 발 닦았잖아.
엄마는?
어, 현민이 여기 또 한 번 들어가.
아, 어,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개구리 같네.
개구리
개구리 같아요. 조심, 조심, 조심. 멍!
깜짝이야.
<laughs> 아, 차가워.
와, 저,
아, 차가워. 현민이 개구리같이 폴짝폴짝 뛰었어?
어,
현민이 코 나왔다. 코 닦아줄게.
어,
한 번 더. 일로 와봐. 한 번 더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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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<gasps> 오. 현민이 빠지면 안 돼. 여기 깊은 물이야.
엄마,
엄매.
어, 얘도 다 엄마 왜 다 붙어있어요?
어?
왜 다,
떨어질까봐 붙여놓은 거야. 응. 현민이 발 시원해요?
왜 붙어놓은 거야?
어? 떨어지지 말라고.
왜?
떨어지면 노루가 춥잖아. 노루 춥지 말라고. 노루가 이뻐, 엄마가 이뻐?
엄마가 예뻐.
하하하하.
우리야, 우리야 다 예뻐.
진짜?
어.
그래도 엄마가 더 예쁘다 그래야지.
엄마 왜 미끄러워요?
어?
왜, 왜 돌이 미끄러졌어요?
돌이 물에 계속 닿여 있으면 미끌미끌거려. 이끼가 껴서 그래.
이거?
이끼. 어. 아이고 차가워. 아이고 차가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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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 좋아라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재밌어?
엄마 수박 먹으래요.